이런 날 낚시를 하러 가다니 대박이네.
붕어야 기다려봐. 밥 주러 갈게. 아, 여기가 제 아지트 명당자리에 들어왔습니다. 차 대고 5보. 뭐 엎어지고 두 번 구르면은 차고 트렁크고. 자, 밥 좀 더 먹고 더 크게 자란 다음에 월척돼서 또 다시 만나자.
아, 그래도.
얘도 왔다. 와, 얘도 왔다.
어? 어?
얘도 물었다.
뭐야?
잡았다. 한 마리 잡았다.
잡았어?
야, 월척이야 뭐야?
<gasps> 엄청 큰 애네.
야, 월척이야. 빗소리도 좋지.
빗소리도
너무 좋아. 빗소리 너무 좋아. 풍월주 주인 찾습니다. 망실지에서 <laughs> 풍월주찌 잃어버리신 분, 제가 이 밤늦은 시간에 날구지하면서 오늘 정말 즐거운 붕어 낚시였습니다. 오늘은 검단수로 상류 쪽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렇게 찌 세우기가 좀 힘들 정도인데 물을 많이 빼가지고 낚시하기는 좀 그런데 일단은 한번 낚시를 한번 던져보고 수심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비가 오고 있고 바람이 간간히 불고 있는데 그래도 낚시 조사님들이 군데군데 나와서 낚시를 즐기고 있네요. 낚시를 한번 던져볼까 생각 중인데 마땅한 자리를 찾고 있습니다. 여기 있을까? 마땅한 자리가 잘 없네요. 군데군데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낚시 조사님들이. 여기 또 괜찮은 것 같은데. 오늘 비가 오는 와중에도 낚시 한번 해보려고 검단 상류 국일 초음파 앞쪽에 나왔는데 도저히 낚시를 던질 만한 상황이 안 되는 것 같아 가지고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강화 망실지 선두리폭으로 선두리수로로 이동해서 한번 낚싯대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이런 날 낚시를 하러 가다니 대박이네.
붕어야 기다려봐. 밥 주러 갈게.
이런 날 밥 주러 오는 사람 없으니까 밥 주러 가는 거야?
그러지. 맛있는 밥을 줘야 돼.
오, 비 많이 온다.
많이 오네.
여기가 선두리 거고?
저기 낚시 옛날 가게 매점. 예?
아, 이게?
그쪽 매점이었잖아. 근데 평 없었어.
아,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이 오네.
그렇지, 넓고.
아, 저게 저 다 허물어진 게 매점이었어?
예.
아.
저 왼쪽에 저쪽에 저도 좋잖아. 낚시 군데군데 하고 있네. 저 차 세워뒀는데 저기도 딱 좋아.
그러니까.
바로 이쪽도 할 수 있잖아. 차 세우고.
근데 여기 좀 시끄럽겠다.
시끄럽지. 좀 안으로 들어가면 괜찮잖아.
그치.
근데 우리 이쪽에서 저번에 봤을 때 저 안쪽에 들어가면 우리가 낚시 차 저 안쪽에 그 코너 있는 거 봐야 돼. 세워져 있나?
코너에 저기 뭔 차 한 개가 있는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보자. 들어가 볼게. 코너 쪽에 우리 많이 있다.
아, 우리는 이쪽으로 갔었구나, 그때.
아우, 단풍 들어오고 이쁘네.
아우, 불 들어서 이쁘다. 코너에 차가 한 대 있어.
저쪽에 차가 한대 있나?
어, 코너에 차가 한 대 있어.
제일 좋아. 이거 밤에 돼도 너무 이쁘다 이거.
여기가 이뻐. 확실히 망실지가 예쁜 것 같아.
잔잔하고 유속도 없고. 망실지 도착했습니다. 아, 역시 분위기 따뜻하게 반겨줍니다. 이쁘네요. 이쁩니다.
망실지가 진짜 예쁘긴 예쁘다. 야.
딱 좋은 자리에 와봤습니다. 아, 여기가 제 아지트 명당자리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제 자리, 여긴 내 자리. 참 운치도 있고 망실지 참 편안합니다. 어둠이 내리면은 더 조용하고 뭐 차 소리도 안 들릴 뿐더러 참 고요하게 편안하게 붕어 낚시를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으네요. 모두들 행복한 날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즐거운 붕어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대고 5보. 이야, 정말 명당자리에 앉았습니다. <laughs> 딱 어두워져도 보기가 좋고 짐 싣기도 편하고 뭐 엎어지고 두 번 구르면은 차고 트렁크고. 낚싯대 3개 펼쳐놓고 있는데 뭐 더 이상 바라고 자실 것도 없네요. 그냥 분위기 최고입니다. 이렇게 30대, 32대, 그다음 36대 3대 펼쳐놓고 그냥 시간을 즐기고 있습니다. 붕어가 물어줄지 월척이 물어줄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냥 낚싯대 던져놓고 앉아있는 이 시간이 마냥 즐겁고 행복합니다. 참 분위기 이쁘네.
새소리 진짜 예쁜데.
새소리도 이쁘고.
새소리 되게 좋다.
아우, 정말 맑고 청아한 것 같아. 뭐랄까.
그러니까.
저 왼쪽 빨간색 입질한다? 저 조금만 더 올려봐 한번.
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우씨. 월척은 아닌데 그래도 붕어 입질 쭉 올려주네. 오, 어둡기 전에 뭐 한 마리 나오잖아.
딴짓하면 아무튼
봐.
그래도 한 마리 잡았네. 야, 어?
오, 아야.
없어도 돼 이거?
오, 망실지 붕어 나왔습니다.
어디? 한번 보여주십시오.
망실지 붕어. 아이고.
어구.
이제 나오기 시작해.
그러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
그렇지, 밥 먹을 시간이야.
야, 아,
자, 망실지 붕어랍니다. 눈이 땡글땡글한데, 참하게 생겼네.
이쁩니다요.
자, 밥 좀 더 먹고 더 크게 자란 다음에 월척돼서 또 다시 만나자.
아, 그래도.
얘도 왔다. 와, 얘도 왔다.
어? 어?
얘도 물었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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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도 물었다. 와.
이제 입질하기 시작한 거야?
<laughs> 야, 얘도 물었다.
가만있어 봐. 나 미끄러워.
야, 얘도 물었어.
가만있어 봐.
오.
어떻게 해야 돼?
아니야, 있어, 있어. 내가. 야, 얘, 야, 빠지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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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진짜. 아, 오늘 수다시대다.
아니, 그 필요 없어. 너나 챙겨. 그 요거만 떠내는 것만 하고. 완전히 옷 뒤에 완전 엉덩이 다 봐.
엉덩이 다 박았어. 손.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 안 눌리네?
오, 얘 좀 큰데?
그러게, 안 눌리네? 어떻게.
오, 얘 크다.
자, 망실지 붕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 오, 큽니다.
오, 얘 크다, 얘. 내 옷이야, 젖든 말든. <laughs>
자, 망실지 붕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 오, 얘 크다, 얘.
오, 튼실합니다.
오, 와, 얘 크다, 얘는 좀.
예, 크네. 그래, 어우.
오, 오, 큰 거 잡았네.
오, 잘하면 월척도 나올 것 같아.
월척 나오겠는데?
나올 것 같아. 예. 이제 그거 빨리 못 챙겨.
두 개가 왜 동시에 잡히는 거야?
동시에 정신없이 잡혀버려가지고 이거 순환시대 돼버렸네.
순환시대 돼버렸어, 진짜.
참 분위기 좋네. 새소리하고.
오, 새소리 정말 예쁘다.
예뻐. 어두울 때
어디지? 고기가 어디지? 오, 저기 잡혀있는 것 같다. 오, 조심히 미끄러.
월척은 아닌데.
오, 그래도 큰데?
오, 널뚝한데.
오, 크다, 그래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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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히기 게.
오, 크네. 오. 오, 오, 큰데?
오, 크다.
센치 재봐.
아니야, 딱 보면 알지. 손대번호 7, 21cm. 오, 튼튼하다.
딱 보면 알아?
응. 내 손 크게 뺨이 나오니까 21cm 그런 뺨이. 어우, 쌩쌩한데.
오.
아, 쌩쌩한 망실지 붕어 나왔습니다.
요. 이야.
안녕하세요. 망실지 붕어랍니다. 쌩쌩하네.
이쁘다. 깨끗하다, 확실히.
이 배영 깨끗하네.
그러니까
이거 정말 깨끗하네.
깨끗하다.
깨끗.
미끄러워, 조심해.
깨끗하구만.
오, 축하합니다.
조금만 빨리 땡겨. 핸드폰 보는 사이 그래서 땡겨가버려. 샥. 아, 그런 게 막 안 땡겨, 고기 힘을. 다 끌고 가더라고. 오, 안 땡겨오네. 감아버렸어, 고기가. 어휴, 끊어졌다, 끊어졌어.
어휴, 에헤이, 끊어졌다.
고기가 지금 달려있나 봐지.
달려있는 것 같은데.
움직이잖아, 저봐.
응.
아, 씨. 무릎밖에 안 오니까 그대로 가야지, 고기 잡으러.
네?
신발 신고. 이거밖에 안 와.
라이트 켜, 자기 거.
키고 있어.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대박. 여기 있고. 어이구. 키가 이거 무릎밖에 안 오잖아, 이게, 키가. 야, 월척. 걸렸어, 걸렸어.
걸려있지?
고기가 걸려있어. 찌도 건지고. 풀어 감아버렸어, 이게. 도망갔다.
도망갔어?
아, 도망갔어. 순식간에 감아버렸잖아. 조금만 더 빨리 채웠으면 되는데. 어휴, 잡았다, 한 마리 잡았다.
잡았어?
야, 월척이야, 뭐야.
<gasps> 엄청 큰 애네.
야, 월척이야. 아, 잡았어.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야, 찌도 건지고. <laughs>
웬일이야.
이거 아니고 붕어인데?
붕어, 그래, 붕어네.
붕어, 그렇지.
어머,
야, 잡았잖아, 이거. 대야, 이거. 월척은 안 되겠네. 와, 완전히.
대박이다.
야, 물고 그냥 순식간에 끌고 가보네.
이야, 엄청 크네.
와, 자, 건져냈습니다. <laughs> 건져냈습니다.
세상에, 진짜 건전했다, 건전했어.
<laughs> 망실지 붕어 건져냈습니다.
야, 대박이네.
<laughs> 건져냈어, 건져냈어.
아우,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우와, 최고 봐.
이게 몇 센치는 몇 센치 될 것 같아?
우와. 오,
오, 힘 세네. 이른이 끊고 가지.
오, 오, 어휴, 순순.
이른이 끊고 가지, 이른이 끊고 가. 아유, 세상에.
아, 순식간에 샥 끌고 가더라고.
몇 센치인지 재봐.
30은 좀 안 될 것 같은데 딱 보니까 28, 9. 오우, 힘이 장사였어. 딱 끌고 가는데, 어우, 이거.
우와.
우와.
대박이다. 건진 자기도 더 대박이다.
<laughs> 그렇지. 이 정도면. 자, 망실지 붕어 건져냈습니다.
아, 대박이네, 대박이야.
망실지 붕어. 자, 망실지 붕어입니다. 얼추 좀 안 될 것 같은데, 오.
어우,
자, 보겠습니다. 한 27, 8. 우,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거봐. 안 재봐도 나오잖아. 20, 27.
어우, 그러네.
27에 났다.
27cm야?
와, 월척에서 조금 부족하네.
30cm도 안 되는 것이 말이야, 어?
와, 손봐. 아니, 낚시들 끌고 가버려서 순식간에.
야, 낚싯대 끌고 가고 그냥 끊고 가고 난리네, 그냥.
<laughs> 이야, 순식간에 이거 옷도 안 버리잖아, 이거.
야, 옷 어떻게 해?
신발, 괜찮아. 안 차가워. 바지만 신고, 이런 데는 신발을 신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렇긴 한데.
순식간에 낚싯지도 건졌고. 이야, 쌩 오늘.
아유, 진짜. 오늘 아주 생쇼를 한다.
이야, 이걸 끌고 가버렸어.
이사 세 번 하고 그냥.
아니야, 이거 정리하면 돼. 이거 저, 찌도 건졌지.
대박이네.
월측도 27짜리도 건져냈지.
야, 큰 애는 큰 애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끌고 들어가지.
그거를 물속에서 내가 또 건져냈다 하는 거야. <laughs> 대박이야.
대박이야, 진짜. 나 같으면 버리고 가.
응?
난 안 건지러 가.
아니, 건져내 땅속에서, 물속에서 퍼갖고 건져 잡아냈다 하는 것도 어디야.
아니, 나는 그거 끊어지면은 나는 주스로 안 들어가.
대단하지.
난 절대 안 들어가.
일단은. 잘 보여요. 헤드랜턴 세게 키니까.
우와, 비 오는 거 봐, 우와.
아, 멋있어.
우와, 대박. 비 많이 온다.
망실지와 가을비. 이쁘네.
오, 대박이다.
빗소리도 좋지?
빗소리가 좋다.
너무 좋아. 빗소리 너무 좋아. 낚시 파라솔에서 떨어지는 가을 빗소리 너무 듣기 좋으네. 야. 붕어 좀 한번 구경 좀 하겠습니다. 어휴, 어디 월척이 있나? 우, 얘는 큰데. 우, 얘는 크네. 우와, 누렇습니다.
어, 이쁘네.
우와, 이쁩니다. 자, 망실지 붕어입니다.
이쁘. 아우, 이쁘다.
이쁘죠? 확실히 붕어는 이뻐. 짱짱합니다, 붕어. 때깔 좋고, 짱짱하게 생겼습니다. 자, 잘 가라. 망실지 붕어. 여기. 잘 가라. 잘 가.
자, 작은 새끼들도 잘 가고. 오, 밤낚시 하면 월척 잡을 수 있을 텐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기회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아, 망실지 붕어 짱짱합니다. 여기. 어이구, 빠져버려.
오, <laughs> 얘는 그냥 빠져버렸네.
잘 가라.
오, 거기 또 있었구나.
자,
응.
어이야, 불이 아직은 살았어.
야, 의지의 한국인이네. <laughs>
자,
별짓을 다 한다, 오늘. 야, 어젯밤에 낚시하시다가.
풍월주찌인데?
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풍월주찌 하는 거냐, 풍월주라고 이름 있는 상표야.
비싼 거요?
풍월주 써놨잖아. 풍월주. 그 풍월주 주인 찾습니다. 망실지에서 <laughs> 풍월주찌 잃어버리신 분, 제가 이 밤늦은 시간에 날구지 하면서 건져냈습니다. 야, 풍월주찌, 주웠다, 주웠어. 날구지 하면서 하나 주웠습니다. 자, 오늘의 망실지 날구지 붕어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즐거운 붕어 낚시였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